대지진의 직격탄을 맞은 후쿠시마 원전에서 오늘 오후에 강력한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이 폭발로 원전 내 한 건물이 무너지고 직원 네 명이 다쳤습니다. 오늘 누출된 세슘은 체르노빌 원전 대참사 때도 검출됐던 방사능 물질입니다. 대재앙으로 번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긴박한 상황입니다.
あそこはね、黒潮の流れが激しいから、すぐ、えー、北の方に流れてきます。どこが危険ですか？怖いなら来なきゃいいじゃん。誰も呼んでませんよ。世界一嘘つきで無礼で下品で無知で無能の恩知らずの乞食国家韓国と読み上げております。
ひゃくねんオーダーじゃない限り本当の影響はなくならない。だけど孫には食べさせないとか、まあ、韓国の人がやっぱり日本からの水産物なんかに警戒するともっともなことであって。
日本と韓国の海がありますから、一番影響、悪い影響出ますね。今もいっぱいあそこから流れてますよね、海へ。だから under control されていない。
あそこはね、黒潮の流れが激しいから、すぐ、えー、北の方に流れてきます。どこが危険ですか？怖いなら来なきゃいいじゃん。誰も呼んでませんよ。よく来れると思いますよ、シャーシャーと。
그래서 우리 정부가 앞으로 일본에서 들어오는 수입식품의 방사능 검사를 지금보다 두 배 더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마시는 차나 커피, 초콜릿 가공품 같은 가공식품과 농산물과 건강기능식품 등 모두 열일곱 개 품목이 확대 검사 대상입니다.